어떤 귀신이 이길까요? 시청자가 뽑은 승자는?
붉은 동물줄기 이무기 유혹의 시선이들아 이무기 이들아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이무기.
보라색 환각귀신 향랑각시 외로워요 친구하자 호문쿨스 향랑각시 호문쿨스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향랑각시.
보라색 환각귀신 향랑각시 검은 머리카락 흑진귀 향랑각시 흑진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향랑각시.
예언을 실행한다 오피키언 울프맨 파워펀치 가면귀 오피키언 가면귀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오피키언.
흡혈괴물 추파카브라 차가운 얼음사신 웬디고 추파카브라 웬디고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웬디고.
붉은 표식 남긴 야적이 붉은 동물줄기 이무기 야적이 이무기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이무기.
땅속에 붉은 눈 충목귀 흡혈괴물 추파카브라 충목귀 추파카브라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추파카브라.
곰팡이 귀신 포자귀 콩콩 손톱 공격 강시 포자귀 강시 배틀하면 누가 이길지 맞춰봐요.
강시.
우리는 귀염둥이 신비아파트 고스트 내 맘대로 배틀송 같이 불러봐요. 랄랄라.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